2020년 4월 13일 월요일, 오늘의 북톡. 싸싸싸. 한 주를 시작하는 비개인 월요일 아침, 뽕필 충만으로 시작합니다. 싸싸싸. 오늘의 북톡은 천국에서의 하루 중 사무엘 울만의 청춘입니다. 신난다. 청춘이란 인생의 어떤 시기가 아니라 그 마음가짐이라네. 장밋빛 뺨, 붉은 입술, 강인한 육신이 아니라 늠름한 의지, 풍부한 상상력, 불타는 정열, 삶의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샘물의 신선함이라네. 청춘은 겁없는 용기, 안이함을 뿌리치는 모험심을 말하네. 때로는 20살 청년보다 60살 노인에게서 청춘을 보듯이 나이를 먹어서 늙는 것이 아니라 이상을 잃어서 늙어간다네. 싸싸싸. 세월의 흐름은 피부의 주름살을 늘리나 정열의 상실은 영혼의 주름살을 늘리고 고뇌, 공포, 실망은 우리를 좌절과 굴욕으로 몰아간다네. 싸싸싸. 예순이든 16이든 사람의 가슴 속에는 경이로움의 선망, 어린이 같은 미지의 탐구심, 그리고 삶의 즐거움이 있기 마련이네. 또한 너나 없이 우리 마음속에는 영감의 수신탑이 있어. 사람으로부터든 신으로부터든 아름다움, 희망, 희열, 용기, 힘의 전파를 받는 한 당신은 청춘이라네. 그러나 영감이 끊어지고 마음속에 싸늘한 냉소의 눈에 덮이고 비탄의 얼음에 갇힌다면 스물이라도 인간은 늙는다네. 영감의 안테나를 더 높이 세우고 희망의 전파를 끊임없이 잡는 한 여든이라도 인간은 청춘으로 남는다네. 네, 사무엘 울만의 청춘이었습니다. 누구에게나 마음속에 영감의 수신탑이 있답니다.
사람으로부터 다시, 다시, 다시. 오. <laughs> 다시 읽어볼게요. <laughs> 누구에게나 마음속에 영감의 수신탑이 있답니다. 사람으로부터이든 신으로부터이든 자연으로부터이든 아름다움, 희망, 희열, 용기로부터이든 힘의 전파를 받는 한 당신은 청춘입니다. 두근거림, 반짝임, 설렘, 예감, 느낌, 열정들이 당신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감의 수신탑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당신은 누군가에게 전파를 주고 있습니다. 밤에도 멈추지 않고 흐르는 시냇물처럼 깨어있는 당신은 청춘입니다. 으싸 으싸 으싸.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소리, 새소리. 어머머, 새소리. 누구에게나 마음속에 영감의 수신탑이 있답니다. 사람으로부터이든 신으로부터이든 자연으로부터이든 아름다움, 희망, 희열, 용기로부터이든 힘의 전파를 받는 한 당신은 청춘입니다. 두근거림, 반짝임, 설렘, 예감, 느낌, 열정들이 당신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감의 수신탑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당신은 누군가에게 전파를 주고 있습니다. 밤에도 멈추지 않고 흐르는 시냇물처럼 깨어있는 당신은 청춘입니다. 네. <laughs> 새가 저에게 전파를 주고 있습니다. <laughs> 새 한 마리가. 전 새 한 마리한테 지금 전파를 받고 있어요. <laughs> 2020년 4월 3일, 아우, 4월 13일 월요일 영감의 수신탑을 향하여 오늘도 출발! 네, 경험상으로 뽕필이 충만하면 마음이 급해지는 것 같아요. 실수도 더 많이 하고. <laughs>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정말로 사랑합니다. 으쌰, 으쌰, 으쌰.